불행이들이 부유해지는 그날까지 Invest, I'm best. 부유티비 현팀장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나요? 요즘 이 불황에도 많은 부동산 현장이 오픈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겹친 현장 중 어떤 곳이 우리 투자자님들이 합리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 정말 좋은 곳만 선별 분석하다 보니까 크리스마스도 없을 정도로 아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톡에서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아파트까지 여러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 상가에 관한 요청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괜찮은 상가를 한번 소개해보려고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바로 강남 언주역 인근에 위치한 원 에디션입니다. 예전 스포월드가 자리했던 곳으로 위치적으로 꽤 유명한 자리죠. 오늘 영상은 상가 소개가 주로 이뤄지겠지만 요게 주거복합단지다 보니 중간에 핫한 주거 상품에 대한 설명도 해드리겠습니다. 일 교시는 사업개요 및 상가 배치도, 이 교시는 주거 타입 및 입지, 상권 분석까지, 삼 교시는 주변 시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물건은 단기부터 중기, 장기까지 모두 노려볼 만한 물건이니까요. 잘 집중하시고 준비되셨으면 일 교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업개요를 분석하기 전에 조감도를 먼저 보시면 원 에디션은 힐스테이트를 시공하는 현대 엔지니어링에서 공사를 맡았는데요. 원 에디션의 외형은 주변 건물들과 차별화를 둔 컨셉이라는 걸 확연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쪽 주변이 비교적 연식이 좀 된 건물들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 현대 엔지니어링에서는 최신식 설계로 강남의 많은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지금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곡선형도 그렇고요. 건물 외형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일 교시 사업개요 보겠습니다. 주소 서울특별시 강남구 역삼동 육오삼 다시 사 에이 원 블록이 들어가죠. 지도 보시면 현장 위치 아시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건물 용도는 공동주택, 업무시설, 오피스텔이죠. 근린생활시설, 운동시설 들어갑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세 개 동 중 이 건물, 자, 요 건물은 공공기여시설로 서울시에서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 층까지 문화센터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주거 세대수는 도시형 생활주택 이백삼십사 세대, 오피스텔 이십오 세대로 총 이백오십구 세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주차 대수는 주거 상가 포함 총 삼백사십삼 대입니다. 상가에 할당된 주차 대수는 마흔여섯 대인데요. 실제 운영될 사업장은 호실 취합 후 오십 개 전후라고 판단이 되지만 주차 대수가 넉넉하진 않다고 판단됩니다. 이 부분 체크하세요. 다음은 상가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이쪽은 언주역 방향, 반대 방향은 선정릉역 방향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경복아파트 사거리가 있죠. 원 에디션 정면입니다. 여기가 정면인데 왕복 팔 차선 도로로 큰 대로변을 끼고 있습니다. 강남 메인 도로죠. 상가 컨셉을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 저 이쪽에도 있고요. 산책로가 연결이 되어 있고 특히 지하로 연결되는 썬큰 광장까지 마련되어 있어 지상, 지하 전 호실이 전면 상가로서 노출이 되게끔 설계가 되었습니다. 상가는 지상, 지하 토탈 칠십팔 개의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원 에디션의 기본 세대가 이백오십구 세대인데 상가 개수가 좀 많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기본적으로 한 개 호실당 열 평 정도로 쪼갠 거예요. 실제로 입주를 할 때쯤이면 사업 운영을 위해서 호실을 합치겠죠. 이렇게 프랜차이즈가 보통 오십 평 정도는 쓰니까. 그리고 이 자리는 건물 수요층 플러스 주변 수요층까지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으니 호실 개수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엠디 구성은 모두 예정인 상황이니까 구조만 보실게요. 상가는 총 세 개 동 중 이 두 개 동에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공공기여 시설이 이렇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단독 건물 느낌의 원에디션에서 유일한 이 층 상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층에 있는 통유리 상가고요. 이 사진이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큰 이미지 자료로 보여드릴게요. 이쁘게 잘 나왔죠? 일 층에는 상가가 없습니다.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 독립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현재 사전의향서도 이쪽에 많이 몰려 있다고 하죠. 다음 지상 일 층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일 층 중에선 아무래도 이 살구색 쪽이 정면이다 보니까 가장 인기가 많을 것이라 생각이 되고, 산책로가 있다 보니 전호실이 나름 매력은 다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기여 시설이 붙어있고 썬큰 광장까지 몰려있는 파란색 부분과 초록색 부분의 선호도도 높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하 일 층 배치도를 보시면 오른쪽 편이 커뮤니티 시설로 구성되어 사우나, 헬스장, 골프 연습장이 들어가고 공공기여 시설 지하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큰 광장이 뭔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부동산 상식입니다. sunken이란 건 지하 상가 호실에 채광과 개방성을 위해 일 층이랑 연결을 해놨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sunken 광장이 건축에서 일반화되는 경우가 늘다 보니 국립국어원에선 뜨락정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성공 사례도 늘고 있죠. 이미지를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렇게 채광이 좋고 상가 호실 앞에 가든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좋아서 유동인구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외관상으로도 보기 좋고 상권을 적절히 분산할 수 있어서 최근 sunken 광장을 많이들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상가 배치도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설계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모든 상가 호실에 상권이 고루고루 분포되게끔 디테일의 힘을 많이 쓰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사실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건물 프리미엄에는 아주 큰 영향을 줍니다. 현대 엔지니어링의 저력을 느낄 수가 있었다. 이상 일 교시 마치고 이 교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교시는 주거 상품의 간단한 설명과 입지, 상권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 교시 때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먼저 도로를 한번 보시면 언주로와 봉은사로가 만나는 경복아파트 사거리에 공급이 될 예정이고요. 여기 도로 상황을 좀 보시면 언주로와 봉은사로를 통해 도산대로, 테헤란로, 남부순환로 등 강남의 주요 도로와 접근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황금노선으로 불리는 구 호선인 언주역과 급행도 운행하는 선정릉역이 근처에 있어서 지하철 이용으로 출퇴근도 용이하고 반포 아이씨와 경부고속도로를 통해서 자가용 출퇴근 또한 유리한 입장이다 보니까 직장인들이 들어와 살기에도 굉장히 좋은 조건입니다. 그리고 주거 타입에 대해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타입 및 평면도는 자료가 없다 보니 평수로만 설명을 좀 드리자면 도시형 생활주택은 아홉 평부터 열다섯 평까지 총 이백삼십사 세대가 있고요. 오피스텔은 열세 평부터 스물네 평까지 총 스물다섯 세대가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큰 평형대가 들어오고 호실도 몇 개 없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좀 많이 몰릴 거예요. 빨리 준비하셔야겠죠. 아직 이렇다 할 정보는 없지만 등록을 하신 분들에게는 최우선적으로 먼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권 분석 들어갑니다. 원에디션은 주변 아파트나 오피스 밀집으로 인해서 배후 수요가 오백 미터 이내 삼만 구천여 명으로 풍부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고정 수요층이 아주 든든한 곳입니다. 저희와 함께 가는 강남 쪽 투자자님들도 이쪽 상권을 많이 이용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원에디션도 준비 들어가셨습니다. 상권 또한 경복아파트 사거리를 중심으로 차병원, 먹자골목, 주거단지, 아트센터 상권 등 다양한 상권들이 교차되어 있어 지역 상권 활성화가 기대가 되는 곳이죠. 예전 스포월드 자리라고 하면 아실만한 분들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렇다 보니 건물이 이미 올라가기도 전인데 임대 문의가 꽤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원에디션은 강남 랜드마크 상가로서 컨셉도 잘 잡았고 힐스테이트를 시공하는 현대 엔지니어링이 공사를 맡아 주변 상가들의 시세를 끌어갈 수 있을 정도의 규모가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실제로 현재까지 계속해서 사전의향서가 들어오고 있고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호실을 어떻게 취합할지 상담을 착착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교시는 여기까지, 삼 교시 주변 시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시세 분석을 할 땐 보통 주변 부동산을 직접 돌아보거나 알고 지내는 대표님들에게 연락을 해서 여쭤보는 편인데, 원에디션 주변 상가 같은 경우는 일단 상권이 좋고 강남의 기본적인 집가 상승이 있다 보니 물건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공실이 나도 매도를 하려고 하지 않으세요. 매물이 나온 게 별로 없다 보니 실거래가를 파악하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같은 강남권에 들어가는 비슷한 조건의 상가들 분양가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시기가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요때 분양이 되었는데도 일 층 분양가가 전용평당 일억 오천부터 뭐 삼억대까지 이루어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특히 원에디션 근처에 있는 상가들을 좀 비교해보면 십구 년도에 분양을 한 시티프라디움 더 강남은 원에디션 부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상가는 전용평당 일억 정도로 분양이 끝났고 건물은 곧 완공이 되겠죠. 십팔 년도에 분양을 한 논현 아이파크 스토어 같은 경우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전용평당 팔천사백에 분양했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분양하는 원에디션의 상가가 전용평당 일억에서 일억 삼천 정도라고 치면 싼 편도 비싼 편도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사실 이쪽 물건은 가지고 있냐 없냐가 중요하지 금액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지만 않으면 흠잡을 만한 포인트는 없다 보시면 됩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도 팔지를 않잖아요. 삼 교시 주변 시세 분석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원에디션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월 육일까지 사전의향서 접수를 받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서류와 함께 의향서 접수를 먼저 하고 계약을 하신 분들에게만 원에디션에서 취득세를 오십 퍼센트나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요게 상가다 보니까 취득세가 사 퍼센트가 넘죠. 금액이 몇 천인데 그거의 반을 회사에서 지원해준다고 해요. 원래는 투자자가 직접 서류 준비를 다 해가지고 내방을 해야 하지만 지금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저희를 통해서 대리 접수가 가능합니다. 의향서 접수를 안 하신 분들은 취득세 지원이 없다고 하니까 되도록 빨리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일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모델하우스 방문이 가능하고요. 칠일날 청약 신청서 접수 및 당첨자 발표를 진행합니다. 그 전에 사전의향서 접수를 해야겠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일월 팔일에 정계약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요즘 거리두기 문제로 인해 일주일 정도 연기가 될 수 있다 합니다. 그건 제가 또 따로 말씀드릴게요. 기간이 늘어난 만큼 경쟁도 치열해지고 주거 상품이든 상가든 당첨도 쉽지 않겠죠. 청약금은 호실당 오천만 원이고요. 이게 당첨이 되시면 환불이 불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물건은 저와 저희 직원들과 작전을 잘 짜야 합니다. 떨어지신 분들은 이 주 이내 신탁에서 청약금을 환불해드립니다. 벌써 특정 호실은 의향서가 어마무시하게 몰린 상태예요. 아직 늦진 않았으니까 발빠르게 준비하시자고요. 이 물건은 정말 등록을 서두르셔야 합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담당자가 중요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먼저 방문을 하시든 상담을 받은 분들이든 상관없으니까 하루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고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올해는 정말 다사다난한 그런 한 해였죠. 좋은 일과 나쁜 일은 언제나 흐름이 있는 법이니까요. 내년에 좋은 일이 훨씬 더 많아지겠죠? 우리 부린이 여러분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내년에는 저와 함께 더 좋은 현장으로 돈 많이 버시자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하신 분들은 들고 계신 물건 피가 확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부리들이 부유해지는 그날까지 Invest, I'm best. 부유티비 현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